우리의 삶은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고 기쁠 때도 있지만 슬픔을 느낄 때도 있죠. 또 절망 속에서도 한 줄기 희망을 꿈꾸기도 하고 생명과 죽음이 혼재하는 세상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상실감을 경험하죠. 상실이란 어떤 것이 아주 없어지거나 사라지는 것, 혹은 어떤 사람과 관계가 끊어지거나 헤어지는 것 등을 뜻합니다. 친구와의 이별이나 키우던 애완동물의 죽음, 내가 희망하던 것이 사라지는 것, 미래를 위해서 내 꿈을 포기하거나 할아버지나 할머니의 죽음 등 개인적인 관계의 변화 등에서 많은 상실감을 경험하며 공허함과 허탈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상실감의 원인 중 친한 사람의 죽음은 아주 큰 상실감을 경험하게 합니다. 나와 친한 관계에 있는 사람의 죽음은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상실감과 슬픔을 야기합니다. 가족의 죽음, 친구의 죽음, 반려견의 죽음 등은 남겨진 사람들의 상실감과 슬픔을 크게 만들죠. 오늘 이 시간에는 큰 상실감을 주는 자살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살이란 자신이 죽음을 초래할 의도를 가지고 자신의 생명을 끊는 행위를 의미하며 자신의 생명을 끊는 자살은 주변 사람들에게 크나큰 상실감을 줍니다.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사망률 일 위는 바로 자살입니다. 그 무서운 자살의 원인으로는 경제적인 어려움, 여러분들이 늘 고민하는 학교 성적, 그리고 가족과의 갈등들이 있죠. 또한 학교에서의 친구와의 틀어진 관계에서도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변에 죽음에 대해 고민하는 친구 또는 가까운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우리를 지키는 퀴즈 퀴즈 시간을 통해 좀 더 그들을 이해해 봅시다. 잘 듣고 정답을 한번 맞춰보세요.
첫 번째 퀴즈. 자살 생각이 있는 청소년들은 자신의 문제가 가장 힘들다고 생각한다. 정답은?
정답은 O! 다른 사람은 별것 아닐 수 있는 일에도 마음이 힘든 친구에게는 그 문제가 가장 힘든 것일 수도 있어요. 그 친구에게 자그마한 관심을 가져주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퀴즈. 자살하겠다고 말하는 청소년은 사실은 자살하지 않는다. 정답은?
정답은 X! 자살하겠다고 말하는 친구들은 자신을 제발 도와달라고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나의 친구에 대한 작은 관심이 한 생명을 구할 수도 있답니다.
세 번째 퀴즈. 힘든 얘기를 하지 않는 친구는 정서적으로 아무런 문제 없이 건강하다. 정답은?
정답은 X! 힘든 이야기를 하지 않는 친구는 실제적으로 힘든 게 없을 수도 있지만 정말 힘든데 내가 너무 힘들다고 말할 용기가 없어서 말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답니다. 그 친구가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혹시 요즘 무슨 일 있어? 라고 관심 가지고 물어봐 주세요.
마지막 퀴즈입니다. 자살에 대해 생각하는 친구는 자신이 소중히 여기던 물건을 갑자기 나눠준다. 정답은?
정답은 O! 정말로 자살을 생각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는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이 소중한 물건을 나눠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친구가 있을 땐 관심을 가지고 다가가 주세요. 자살 징후란 자살을 생각하고 있는 청소년이 평소와 다른 말과 행동으로 나를 도와줘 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을 말해요. 이런 무서운 자살. 친구의 어려움을 알아챌 수 있는 징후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언어적 징후입니다. 친구가 우울감이나 불안감을 자주 표현하기도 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죽음에 대한 말을 자주 합니다. 요즘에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죽음에 대한 표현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는 친구가 있는지 한번 주위를 둘러보세요. 징징거린다고 지나치지 말고 한 번 더 살펴주는 게 누군가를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행동적 징후입니다. 평소에 잘하던 대화를 피하거나 혼자 있으려고 합니다. 또한 유서를 작성하거나 정말 소중히 여기던 물건을 남에게 주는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몸에 상처를 내거나 자살에 대해 인터넷으로 검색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서적 징후입니다. 나 자신이 통제할 수 없을 것 같은 우울감이나 불안감을 지속적으로 경험하기도 하고 평소와 다르게 집중력이 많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험 성적이 갑자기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나는 소중하지 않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죠. 그렇다면 생명이란 무엇일까요? 생명을 가진 나는 참으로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 세상의 유일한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존재거든요. 모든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날 때 특별한 이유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내가 소중한 존재이듯 타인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소중한 존재이지요. 생명을 위협하는 심리적 어려움에는 우울을 경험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우울은 우울감과 우울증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거나 음악을 듣거나 했을 때 기분이 나아진다면 우울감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다른 일을 할 힘이 없고 무엇을 해도 나아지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면 우울증이 아닐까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다들 무기력감과 불안감을 경험해 봤을 거예요. 무기력감이란 어떠한 일이 닥쳤을 때 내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기운과 힘이 없는 느낌을 말해요. 불안감이란 늘 마음이 불편하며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의 감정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마음이와 친구의 대화입니다. 대화를 통해 앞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볼게요. 마음아, 희망이 알지?
응? 알지, 알지.
항상 밝은 친구였는데 요즘 갑자기 얼굴 표정이 너무 어두워졌어.
희망이가? 요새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힘든 걸 내색하지 않는 친구라서 더 걱정되는데 저번에 보니까 죽음에 대해서 검색하는 것 같더라고.
죽음에 대해서? 희망이한테서 평소와 조금 다른 모습은 안 보이고?
음, 아, 얼마 전에 자기한테 소중한 물건을 나한테 줄까 물어보더라고.
소중한 물건을 말이야? 음, 희망이가 내가 힘든 걸 알아달라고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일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드네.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
음, 희망이는 늘 혼자 힘든 걸 이겨내려던 아이니까 말은 못하고 그렇게라도 나 좀 살려달라고 도움의 신호를 보낸 것 같아.
아, 난 그것도 못 알아차리고.
자책하진 말고 지금이라도 희망이가 힘든 마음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한번 이야기 나눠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마음아, 고마워. 얼른 희망의 힘든 마음을 보듬어 주러 가야겠어. 마음아, 너 덕분에 희망이가 기운을 차렸어.
정말? 다행이다.
가서 물었더니 말을 처음엔 안 해주더라고. 그래도 계속 물어보니까 울면서도 힘든 거에 대해서 말하더라고. 요즘에 성적이 많이 떨어져서 너무 우울해서 죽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다고 해. 그래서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고 있었는데 마침 내가 이야기를 들어줘서 마음이 많이 진정이 되었다고 하네.
응, 응, 다행이다. 잘했어, 정말.
응, 정말 다행이야. 희망이한테 앞으로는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힘들면 상담실에도 한번 가보라고 했어. 그랬더니 상담실에 한번 가봤나 봐. 상담하고 나니까 마음이 많이 편해졌대.
Good, good. 정말 잘했어. 힘들 때 함께하는 게 친구지.
응, 앞으로 다른 친구들도 힘든 친구들이 없나 잘 관찰해 봐야겠어.
응, 그래. 우리 다른 친구들의 힘든 마음도 잘 들어주고 도와주자.
좋아. 마음아, 늘 고마워.
친구 사이에 뭘 고맙긴 당연하지.
다들 친한 친구들이 있죠? 친할수록 말을 조심해야 한답니다. 친구들에게 너만 힘든 거 아니야. 죽는다는 말 쉽게 하지 마. 너만 생각하지 말고 주변 생각 좀 해. 이런 말들은 힘든 상황에 처한 친구의 마음을 더욱더 아프고 힘들게 하는 말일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해 주세요.
친구에게 하면 좋은 말은 어떤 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힘든 친구에게 많이 힘들었겠다. 힘들면 내가 함께 할게. 난 네 편이야. 이런 응원의 메시지는 힘든 친구에게 큰 힘과 도움을 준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친구에게 이런 응원이 되는 말 해주실 수 있죠? 영상을 보는 우리 친구들, 영상을 잠시 멈추고 나의 소중한 생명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한 생명사랑 서약서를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함께 읽어보아요. 준비됐나요? 스스로도 마음을 챙기는 것이 중요해요. 방법으로는 적극적으로 운동하기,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 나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기, 또 힘이 들 땐 위클래스나 위센터에 계시는 상담 선생님과의 상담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만의 행복활동 레시피를 만들어 보세요. 상담실에서 받을 수 있는 도움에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어요. 위클래스, 위센터는 여러분을 돕기 위해 항상 열려 있답니다. 오늘은 무겁지만 정말 중요한 주제인 소중한 나, 너, 우리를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우리 모두는 서로를 지켜주는 안전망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 자체로 의미 있고 소중한 존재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